수개월 전에 혹시 이어령 박사님 아세요? 예, 굉장히 글을 잘 쓰시고 천재죠, 천재. 다행히 먼저 딸을 소천에 보내시고 자식을 잃은 슬픔을 글로 표현한 것도 참 기가 막힌데, 이분이 그렇게 천재고 똑똑한데 지성인인데 예수님을 영접하셨어요. 그분이 직접 기록한 건 아니고 기자 한 명을 소천하기 전에 불러서 자기 생애를 기록한 글을 제가 수개월 전에 읽었습니다. 나중에 제가 기회 되면 여러분들 추천해드리고, 기존에 사무실에 책이 있는데 제가 뽑기해서 한 명 드릴게요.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저는 크리스천들은 특별히 마지막에 대한 묵상이 저는 매일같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너무 붕 떠버리면 마지막이 여러분 앞에 다가왔을 때 감당할 수가 없어요. 심지어 오늘 주님이 오늘 본문 메시지를 통해서 심판과 구원에 대해서, 마지막에 대해서 너무나 명확하게 말씀하시거든요. 여러분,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는 마지막이 있습니다. 그죠? 존재하는 시간과 위치와 차이는 있지만 분명히 마지막이 존재해요. 이 말은 세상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의 인생에도 여러분과 저에게도 마지막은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남녀노소 신분 격차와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마지막 죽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다음 한번 보여주실래요? 잘 아시죠? 역사 시간에 배웠던 진시황제를 비롯한 모든 권력자들이 죽음을 이기고 싶어 했어요. 죽지 않는 삶을 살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자신이 가진 권력과 돈과 명예를 다 쏟아부었어요. 굉장히 노력했지만 어떻게 됐어요? 다 죽었어요. 제가요, 다음 한번 보여주실래요? 영상 나오나요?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박용복 장로님이라고 제가 8년 동안 섬겼던 할아버지예요. 8년 동안 일주일에 딱 두 번, 하루는 수요일에는 거동이 불편하시니까 2층에 사셨거든요. 옛날 계단이라 계단 폭이 좀 높아요. 얼마나 하루하루가, 저야 넘어지면 부러지면 돼요. 수술하면 되지만 80 먹은 노인은 어떻게 될까요?
큰일 나죠. 업고 계단에 올라가고 내려가고 병원에 모셔다 드리고 물리치료, 침치료 끝나고 9시에 가면, 오전 9시에 가면 오후 1시쯤 왔던 것 같아요. 또 하루는 토요일에 목욕탕에 이고 업고 올라가서, 거기도 또 2층이에요. 목욕탕도 성남동에 아실 거예요 아마. 거기서 오전 10시쯤 가면 차 씻기고 나면 점심쯤 돼요. 2시간 동안 팍팍 때를 밀고 치아 양치질하고 심지어 점심까지 먹여드리고 왔어요. 제가 이게 다른 걸 말씀드린 게 아니라 여러분, 저렇게 거동도 불편하고 생각도 온전하지 못한 노인인데 살고자 하는 욕구가 엄청 강한 거예요. 자신의 몸과 생각을 제어하지도 못하는 사람도 마지막에 대해, 죽음에 대해 너무너무 두려운 거예요. 살고 싶어요. 저희 친아버지가 병원에서 한 주 입원 후에 당신은 2주 있다 죽을 거라고 우리 아버지한테 직접 말씀하셨어요. 의사가 폐암 말기로 오늘 이 시간 이후로 2주 남았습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이제 삶을 좀 정리하거나, 아, 내가 그동안 어떻게 살았나 이렇게 돼야 되는데, 저에게 아버지의 모습은 병원 의사가 폐암 말기로 2주 남았습니다 했는데 살고 싶어서 안간힘을 쓰는 그 생생한 모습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자신의 마지막을 거부하고 자기 자신의 죽음을 거부하셨지만 결국엔 소천하셨어요. 그게 너무나 생생해요. 이 본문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그때 일을 막 떠오르게 하시면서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나같이 건강한 사람이나 이렇게 보통 사람들은 여러분 죽음에 대해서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비와 바람과 눈은 피해갈 수 있어도 죽음은 피해갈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과 저는 이 피할 수 없는 죽음을 누구보다 준비하셔야 돼요. 이렇게 인류 역사를 돌아보고 가까운 곳에서도 우리를 돌아볼 때 죽음을 이긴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앞으로도 그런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소망이 하나 있죠. 그 죽음을 이기신 승리하신 분이 계시죠. 누구예요? 그래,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죽음을 이기고 승리하셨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날, 심판의 날을 예언하시는 말씀으로 기록하고 있는데요. 세상의 권력자들도 이기지 못했던 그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에게 한 문장으로 요약하셨어요. 다음 한번 보여주실래요? 사랑하는 아들아, 심판은 반드시 있고, 반드시 있어, 심판은. 근데 구원도 반드시 있다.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좀 묵상하고 알 수 있을까요? 우리에게 어떤 은혜가 주어지고 어떤 것이 깨달아지나요? 제가 여러분, 하나님이 단에 세울 때마다, 설교 때마다 틈틈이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심판을 두려워하면 안 돼요. 반드시 오니까 심판을 피해갈 수 없어요. 이젠 두려워하시면 안 돼요. 그럼 뭐예요? 우리는 구원의 기쁨을 먼저 소망해야 돼요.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신 은혜가 만약에 여러분 안에 임하기 시작하면 죽음의 두려움을 이겨내고 구원의 소망을 이루는 복된 삶을 여러분들이 삶에서 사실 거예요. 첫 번째 대지입니다. 다음 한번 1번입니다. 두 대지로 나눴어요. 심판은 반드시 있습니다. 여러분 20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20절 시작. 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환난과 멸망을 예언하시면서 심판의 때가 있다고요, 없다고요? 있다고요. 그 심판의 날이 온다고요, 안 온다고요? 온대요. 이루어진대요. 그것도 반드시요. 자, 22절 볼까요? 읽어볼게요. 시작. 자, 심판의 날이 징벌의 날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즉 성경에 기록된 모든 이 심판의 날은 반드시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반드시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궁금증이 생깁니다. 죄인이면 다 궁금하실 거예요. 심판의 날이 언제일까? 유튜브에 이런 걸로 장사 많이 하시는 분 계시죠? 심지어 목사도 이런 걸로 장사를 하더라고요. 점쟁이들은 난리 났죠. 이런 거 올리면 유튜브 조회수가 엄청 올라가거든요. 마지막 때가 왔다. 마치 다 아는 것처럼. 저도 궁금해요, 여러분. 마지막 날이 언제입니까? 죄송합니다. 저는 성경 말씀 그대로 얘기할게요. 그 마지막 날은 아무도 몰라요. 마태복음 24장 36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 여러분, 진리, 우리 성경에서 말씀하잖아요. 심판의 날은 누가 안다고요? 어떤 점쟁이가 알아요? 어떤 목사님이 압니까? 어떤 유튜브가 그래요? 미래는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 심판의 날은. 그래서요, 여러분, 미래를 안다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 전부 거짓이에요, 여러분. 와, 밖에 바람이 분다? 바람 불잖아요. 혹해갖고. 요새 크리스천들이 너무 마음이 아파요, 제가. 이제 앞으로 제가 그걸 해결해야 될 이제 정말 중요한 직분에 와 있어요. 목사니까. 너무 그쪽에 빠져 있어요, 크리스천들. 너무 그쪽에 빠져 있어서 제가 너무 마음이 아파요. 제 마음도 아픈데 주님의 마음은 어떻겠어요? 성경과 진리와 복음은 주님은 한 번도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는데 점쟁이한테 가라, 네 미래를 알려준다. 어떤 목사한테 가라, 네 미래를 알려준다. 점쟁이, 타로, 사주팔자, 예언하는 목회자, 감히 이것을 주님이 주신 은사라고 말하는 많은 성도님들, 마음이 아파요. 그 사람들도 여러분, 그 사람이에요, 사람. 그 사람들도 여러분, 본인들 앞에 요만한 감기 있죠? 요만한 감기. 그거 하나 걸려서 두통 오거나 머리 아프거나 콜록콜록 되면 나 죽는다 그래요. 농담하는 거 아니에요. 감기 한 번 걸리면 나 죽는다고 쩔쩔매는 사람들입니다. 굉장히 약한 죄인들, 똑같은 죄인들. 심지어 그들도 언제 죽을지 본인도 아무도 몰라요. 누구만 알아요? 아버지요. 아버지요, 여러분. 아버지만 아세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세상의 종말은 반드시 있고 심판도 반드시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걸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세요? 아버지요. 하느님이요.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마음으로 살아야 돼요. 그리고 이런 질문을 매일같이 드리고 살아야 돼요. 심판이 있음을 아는, 자, 심판이 피해갈 수 없어요. 심판이 있음을 아는 우리 많은 크리스찬들은 어떻게 살아요? 이게 먼저 돼야 돼요. 여러분, 다른 길로 신탄진에서, 송천동에서, 둔산동에서, 유성에서, 홍도동, 삼성동에서 다른 길로 이리저리 각자 다른 길로 와서 여기 모였습니다. 각자 다른 길로 다른 선택을 지금 이 자리까지 왔어요. 그런데 같이 들어갈 문이 딱 하나네요.
심판의 문. 거기는 우리가 똑같이 들어가요. 자, 심판의 문이 하나님을 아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앞서 말씀드렸죠? 바로 심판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오늘 하루 나에게 맡겨진 사명을 충성을 다하는, 심판의 문을 아름답게 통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사명입니다. 심판받는 것에 두려워서 어디 숨어서 그런 인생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대로 주님이 주시는 마음대로 하루하루를 충실하게 사역을 감당하는 것. 사명, 오늘 주어진 내 하루, 지금. 왜냐하면 오늘의 삶을 주님의 마음으로, 복음으로, 선한 마음으로 충실하게 살아가는 성도님들에게는 내일을 소망하는 은혜가 반드시 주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오늘은 어때요? 주님한테 보여주세요. 저한테 대답하지 마시고. 여러분 오늘까지 어떻게 사셨어요? 혹시 종말과 심판을 두려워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계셨나요? 아니면 종말과 죽음을 기다리면서 하루하루 지금 사역과 사명에 최선을 다하면서 감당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제가 주님의 이름으로 복을 빌며 여러분들께 소망합니다. 우리 참아름다운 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늘의 삶에 주님의 마음으로 복음으로 충실하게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계속 설명드리겠습니다. 충실하다는 것은 사명이에요. 충실하다는 것은 사명을 말합니다. 뭐예요? 교회에서만 있는 사명이 아니죠. 가정에서 하나님 주신 사명, 여러분 일터에서 주신 하나님의 사명, 교회의 사명, 학교의 사명, 내 인생의 가운데 주어진 그 사명을 성실하게 감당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감당하고 싶어도 여러분 감당하지 못할 때가 각자 반드시 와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의 심판의 때를 준비하고 오늘 하루 충실하게 살아간다면, 오늘 하루 사명을 완수해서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내일의 은혜, 그게 뭐예요? 영생, 영생의 소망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님들이 심판이 남의 게 아니라 다른 건 다 피해갔어도 심판은 반드시 우리에게 있음을 여러분이 좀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에, 오늘 주어진 지금 이 시간에 사명과 사역에 최선을 다해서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는 모든 참아름다운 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구원도 반드시 있습니다. 27절 읽어볼까요? 27절 시작. 안 나와요? 자, 그래 여러분 그 성경으로 보세요. 본문은 심판의 날이 있음을 말하면서 구원이 있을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요? 예수님께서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십니다. 무슨 말이에요? 구름이 뭐예요? 구름 타고 오시니까 뭐 손오공이 내려와요? 아니죠. 뭐예요? 예수님께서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다는 겁니다. 뭐냐면 여러분, 심판과 동시에 구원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바로 하나님은 우리가 시험당할 때 피할 길도 미리 예비하시고 그 길도 준비하시고 허락하시는 분이에요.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 크리스천은 우리는 내 방법대로 심판을 피하기 위해 노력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구원을 소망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구원을 소망하는 말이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세상은 구원이 소망하지 못하도록 너무나 많은 길이 있다고 설명을 합니다. 특별히 이단 세력들은 구원을 사용하죠. 그래서 여러분과 저를 현혹시켜요. 믿지 않는 사람보다 믿는 사람들을 굉장히 현혹시킵니다. 그게 뭐예요? 구원관을 흔들어서 그래요. 바로 구원이 있는데 그 구원의 길이 여러 가지가 있다고 설명합니다. 또 구원의 소망이 있는데 그 소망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여러 곳에 있다고 유혹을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은 반드시 있고 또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은 오직 한 가지 길밖에. 여러분이 매일같이 암송하고 있는 요한복음 14장 6절 한번 볼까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래요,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말씀. 그러나 예배 시간마다 계속 해야 되는 이 복음, 지겨워도 복음, 계속 복음. 교회는 복음을 외치기 위해 지었습니다. 전 똑같이 얘기합니다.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여러분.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구원의 길이 가장 큰 은혜입니다. 에베소서 볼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바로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으면 하나님의 선물로 은혜를 충만하게 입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은 반드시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은 우리에게 뭘로 주어졌어요? 은혜로요. 은혜로, 선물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질문 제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마 그냥 입으로 고백하셔도 되고 속에서 대답하셔도 돼요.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구원받음을 정말 믿으세요? 여러분한테, 하나님한테 고백하세요. 전 질문하는 거예요. 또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이 복음을 들은 여러분에게 이 구원의 기쁨이 여러분 안에 지금 있습니까? 아멘 하셨죠. 그렇다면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세요. 혹시나 일터에서 이런저런 일로 어려움 겪는 분들, 아니면 가정에서 관계 때문에 어려움 겪는 분들, 아니면 자녀와의 관계, 아니면 만나는 사람과의 관계, 아니면 교회 안의 교우와의 관계, 아니면 마음의 병, 육체의 가시, 고통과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이 자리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삶에 어떤 고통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반드시 하나님은 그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을 구원하시는 너무 좋으신 하나님이세요. 심지어 죽음까지도 이기게 하셔서 여러분의 삶에 개입하시고 저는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떤 뭐 폭탄이 떨어지고 전쟁이 나고 지진이 나고 암병이 걸리고 경제가 망하고 이런 게 우린 두려운 게 아니에요. 이것 때문에 예수 믿으면 안 됩니다. 이게 두려워서. 예? 경제가 망하도 우리 몸에 병이 와도 그게 우리의 구원의 길이 될 수가 없어요. 아시겠죠? 주님이 주신 오늘의 은혜로 여러분이 꼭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여러분 죽음을 저주라고 생각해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그동안 주님의 마음으로 기도하고 묵상한 여러분에게 질문 드리면 바로 이제 이해하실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크리스천들에게, 성도들에게 죽는다는 건 세상은 저주지만 크리스천들에게 축복이에요. 영생과 새 생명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요, 강단에서 목회자를 굉장히 낮춰요. 전문 용어로 깐다 그러죠. 깐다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목회자를 깐대요, 제가. 제 설교를 듣고 피드백하는 제 동기 목사들이 있어요. 그리고 제 아내도, 제 사모도 제가 이제 목회자를 너무 낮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건 좀 오해가 있어요. 오늘 너무나 본문을 잘 만났어요. 제가 이걸 제 목사의 직분, 저도 목사인데 저 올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스스로. 근데 제가 일부러 낮춘 건 아니에요. 제가 이제 앞으로 이제 평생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목사 안수 받아서. 제 마음은 이 강단에서만큼은 주님이 높아져야 하고 저는 복음만 전해야 되는 사명감으로 올라와요. 왜냐하면 제 주제를 알거든요. 제 주제를 알아요. 제가 얼마나 저를 자랑하고 싶고 높아지고 싶어 하는지 제 주제를 안다고요. 그래서 저를 철저하게 까는 거예요. 그렇다면 답은 하나예요. 제가 강단에서 없어지고 철저하게 숨어버리면 누가 올라올까요, 여기? 예수님이 올라오시는 거예요. 제가 사라져야, 목사란 직분이 사라져야, 내가 말하는 제가 사라져야 여기 주님이 올라오신다고요. 또 여기에는 저를 낮추고 싶어서 제가 이걸 넘어서는 겁니다. 죽음에 대한 예수님의 영적 원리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제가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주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어서 그래요. 목사가, 저 같은 목사가 여기 철저히 강단에서 죽어야 예수님이 삽니다. 목사가 철저히 강단에서 죽어야 그 복음을 들은 성도들이 살아요. 목장 섬김이가 죽어야 목원들이 살아요, 여러분. 주일학교 교사들이 죽어야 아이들이 삽니다. 중고등부 교사들이 죽어야 학생들이 살아요. 내가 죽어야 이웃이 살고, 교회 모든 공동체가 용전동 일대 한복판에서 죽어야 용전동을 복음으로 살릴 수가 있어요. 고린도전서 15장 31절 갖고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바울이 나는 날마다 죽었노라 외쳤던 이 고백처럼 날마다 죽어서 1차, 2차, 3차, 4차 선교 여행을 갈 수 있었습니다. 쉽지 않았어요, 여러분. 바울 날마다 죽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날마다 죽어서 신약 성경을 13권이나 썼고요. 날마다 죽어서 수많은 교회를 개척했어요.
날마다 죽어서 수많은 제자들을 배출했습니다. 그리고 제 입술로 복음을 전하면 너무나 마음이 아프지만 예수님이 십자가 사건으로 철저하게 죽으시지 않으면 우린 여기 없어요. 예수님이 죽어야 우리가 살 수 있는 이 영적인 원리, 다 살고자 하면 다 죽는 거예요. 요한복음 3장 30절 한번 볼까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우리가 쇠해야 예수님이 삽니다. 주님의 마음을 정리합니다. 열심히 공부한 학생은 시험 날짜를 기다려요. 열심히 연습한 가수들은 콘서트 날짜를 기다립니다. 열심히 연습한 공연가들은 공연 날짜를 기다리고, 여러분과 저에게는 이런 질문을 드릴 수 있을까요? 믿음으로 산다는 우리, 정말 믿음으로 사는 여러분과 저 성도는 심판과 종말과 죽음을 기다립니다. 오늘 여러분의 하루가 종말을, 또는 이번 한 주가 준비하는 정말 복된 한 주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혹여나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구원하실 줄 믿음으로 삶 속에서 고백하시기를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여러분이 살아갈 때, 또 한 주간 살아갈 때 심판과 동시에 구원이 있음을 우리가 깨닫고 믿음으로 살아내시고 구원의 기쁨을 미리 맛보는 복된 한 주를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